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창세기 40장을 통하여서 영적 실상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우리들의 인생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다 있지요. 그러한 소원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모두 다 원합니다. 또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러한 인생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데 크고 작은 문제들을 끊임없이 만나게 되는 것이 인생의 길이지요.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사는 이 생애가 내가 돈 주고 내 것으로 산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돈 주고 산 것 아니잖아요. 내가 언제까지 살게 될지 우리 모르지요. 왜 모릅니까? 이것은 내가 돈 주고 산 것이 아닙니다. 네. 나라는 존재의 주인이요, 내 삶을 이렇게 허락해 주신 주인의 뜻에 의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날까지 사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날은 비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러한 인생의 길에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은 아주 짧은 생각입니다. 나는 영원히 사는 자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원히 사는 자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단순히 이 세상 짧은 100년도 못 되는 이 세상에서의 어떤 소원 아닙니까? 네. 나는 수억 억년을 살 사람인데 100년도 되지도 아니하는 이 짧은 세상에서를 바라보고 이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어떠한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그 소원이 잘 이루어지면은 복받았다, 행복하다고 말하고 그 소원대로 잘 전개되지 아니할 때는 아, 나는 불행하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잘못된 것 아닙니까? 나는 영원히 살 것인데요. 네. 그러니까 영원을 우리가 보아야 영원한 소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영원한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겠죠. 성경 말씀에 이 세상의 영광, 이 세상의 어떤 소원의 만족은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다 그랬습니다. 예, 꽃은 잠시 폈다가 시들어지죠, 떨어지죠. 그 풀은 잠시 후면은 다 시들어집니다. 이 잠깐 사는 이 세상에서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나는 행복하다. 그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아버지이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 삶의 영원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우리 각자에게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거룩한 영광의 목적이 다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잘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 나의 소원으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뜻을 각자 우리들의 생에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영원한 그 뜻은 우리는 전혀 모릅니다. 예, 단지 우리가 이 짧은 이 세상에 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어떠한 바람, 어떠한 원함, 소원, 그거 성취되는 것에 바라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소원과 맞을 수가 거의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다가 낙심을 많이 합니다. 왜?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니까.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어떠한 뜻이 잘 이루어지지를 않으니까요. 우리는 낙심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창세기 40장에 보시면은 요셉의 생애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이 요셉의 생애에 요셉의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의 그 생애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예. 그 생애에서 그 요셉도 영원히 살 것인데 그 요셉 첫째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요셉에게 복이 되는 계획을 뜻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것을 잘 모르죠. 그것을 우리가 희미하게나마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자, 요셉의 생애에 현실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왔습니까? 네.
자기 배다른 형들이 자기를 부모님으로부터 특별히 사랑을 받는 것에 대해서 시기 질투해서 요셉을 미워하게 되죠. 네, 일어날 수 있죠. 그런데 그 미움이 얼마나 심했든지 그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죽이려고 하는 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죽이는 것보다는 다른 나라로 팔아버렸습니다. 상인에게 노예값을 받고 팔아버렸습니다. 그는 먼 나라 애굽으로 끌려가서 그는 노예 시장에서 노예로 팔려서 애굽의 왕의 친위대장 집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렇죠? 캄캄하잖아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예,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예, 그리고 그곳에 있다가 거기에서 또 억울한 죄를 누명을 쓰고 또 감옥살이까지도 하지요. 너무너무 참 억울하잖아요. 분하잖아요. 예? 이러한 것이 참 요셉에게 현실로 다가옵니다. 14절에서 15절에 보시면은 요셉이 참 보디발의 부인의 거짓말로 인하여서 그가 오히려 죄를 덮어쓰고 감옥 생활을 하게 되죠. 그때 요셉이 한 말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그 다음 보세요. 여기서도 옥에 갇힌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예, 그리고 그 죄를 범하지를 않았죠. 그런데 그는 억울하게 그는 감옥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나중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의 생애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은 계속 일하시고 계셨습니다. 물론 형들이 미워서 죽이려고 하고 그를 팔아서 노예가 되는 불행을 현실적으로 만납니다. 하나님이 각본 쓰신 것이 아니죠. 저들의 죄가 그렇게 했습니다. 보디발의 부인도 그 죄로 보디발의 거짓말로 인해서 요셉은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켰습니까? 아니죠. 예. 그러한 일들을 만나지만은 현실의 문제에서 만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요셉이라고 하는 그 존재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요셉에게 복이 되도록 하는 계획이 있으셨다고요. 그것을 하나님은 차질 없이 이루셨잖아요. 이루시고 계셨잖아요.
어떠한 일을 당하든지 우리는 절망하고 우리는 더 이상 소망이 없지요. 우리는 모든 능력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러나 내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인이 영원을 바라보시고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은 변함없이, 그 뜻은 내가 어떠한 처지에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이루시고 계셨다는 것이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 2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은 알지 못하는데 먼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으로 부분을 알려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것은 아브라함이 가지는 소원이 아닙니다. 예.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네. 이러한 것이 우리 모든 구원받은 자들에게 다 있습니다. 어떤 나무이든지 열매를 맺고자 하는 그 나무는 열매 맺고자 모든 일이 일어나듯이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거룩하신 그 영광스러운 흠이 없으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에게는 영원한 복이 되는 어떠한 뜻을 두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창세기 15장 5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내가 너의 자손을 통해서 이렇게 헤아릴 수 없는 별들처럼 큰 민족을 내가 이루겠다. 그것을 알려주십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소원이 아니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창세기 15장 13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아브라함은 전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할 일이 있는데 너는 반드시 알아라. 내 말을 통해서 알아라, 그 말입니다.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네, 그들을 섬기겠다. 몇 년 동안? 400년 동안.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들이 내 자손을 괴롭히리라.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과정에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땅을 만드시고 이 땅에서는 풀이 나오고 채소가 나오고 열매 맺는 나무가 나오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목적으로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하여 주셨는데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는데 지금 우리의 생에서 뜻을 두시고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뜻을 위해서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소원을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을 우리들의 각자의 생에서 하나님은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참 짧은 내 생각으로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나의 만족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것은 죽음 앞에 지는 죽음을 통과할 때 다 없어지는 것이에요. 예, 우리 하나님은 각자 우리들의 생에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영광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뜻을 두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잘 나타나십니다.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예, 총리가 되었을 때 참 그가 뒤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시고 자기의 생에 파란만장한 이란 생에 죄로 말미암아 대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정말 괴롭게 하려던 그러한 현실의 어려운 가운데서 또 하나님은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을 요셉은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창세기 45장 4절 5절에 형들을 만났을 때 형들에게 한 말에서 나옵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예, 저들이 미워서 팔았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clears throat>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무엇이에요? 내 생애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 그랬습니다. 물론 형들이 나를 미워서 팔았지만은 참 나를 불행한 자로 만들었지만은 그러한 과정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내 생에 함께 계셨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는 가운데 지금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요셉이 깨닫고 고백합니다.
예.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셨고, 예. 하나님이 나를 바로의 아버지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의 온 땅의 통치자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세우셨다 그랬습니다. 배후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과 불행과 절망의 숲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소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그러한 생애에서 지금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만족과 나의 소원을 따라서 살려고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비결이 무엇인가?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의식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주어지는 기쁜 날이나 슬픈 일이나 억울한 일이나 실패한 일이나 어떠한 참 큰 절망스러운 일을 만났을 때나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생각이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품으시고 그것을 누리시고 사시면 됩니다. 예. 육신에서 나오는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절망의 소리, 사망의 것 여러분 누리지 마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생애의 주인이 되시고 내 생애의 영원한 영광의 어떠한 계획을 이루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여러분이 품으시고 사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데 잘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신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지 마시고 생명에서 나오는 믿음의 것을 늘 들으시고 그것을 누리시고 그것을 즐기시고 사셔야 됩니다. 요셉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요셉이 그렇게 살았다고요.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부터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그가 알았고 하나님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을 누렸기 때문에 그는 옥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꿈을 해 풀어주는 그러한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는 계속 옥중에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애굽의 왕의 꿈을 하나님께로부터 그 해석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누리시고 사세요. 여러분 지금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예? 400년 후에 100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이 우리는 전혀 모릅니다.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생각을 누리시고 믿음을 누리시고 소망을 누리시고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나의 소원 따라서 성공했다 실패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루살이의 생각이에요. 예.
생명을 누리시고 성령으로부터 주시는 생명을 오늘 또 누리시고 사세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 이루실 것이니 그날에 우리가 다 천국에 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에 크게 참여하는 영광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